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오늘 경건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로 이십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내용을 살펴본 즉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대신하는 후임자로 또 한 선지자를 세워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새로 세워지는 이 선지자 역시 모세처럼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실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새롭게 세워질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자기 생각이나 또는 다른 신들을 쫓아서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만 아, 자기 백성들에게 대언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과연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백성들에게 전달을 하는지 그것을 어떻게 백성들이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말씀을 주십니다. 프랑스 소설가 중에 모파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그 사람의 작품 속에 목걸이라고 하는 그런 글이 있는데 거기에 나오는 한 여인이 있습니다. 이 여인은 굉장히 가난해서 어, 살기가 매우 힘든 그런 삶을 어렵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남편으로부터 아주 중요한 파티에 참석하는 초대장을 받습니다. 그래서 어, 그 파티에 참석하게 되는데 워낙 빈곤한 삶이라서 겨우 자기 드레스는 준비를 했지만은 어, 목걸이가 없어서 어, 부자 친구한테 찾아가서 목걸이를 비, 어, 빌립니다. 그래서 어, 빌린 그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목에 걸고 그 파티에서 아주 인기 좋게 잘 지냅니다. 그런데 집에 돌아와 보니 이게 웬일입니까? 아, 그만 아, 목걸이를 분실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 목걸이를 친구한테 다시 갚기 위해서 정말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에, 그 목걸이를 다시 구해서, 비슷한 목걸이를 구해서 친구한테 갚는데 그 일을 하느라고 빚을 지고 또 여러 가지 일들을 해서 그 빚을 청산하느라고 십 년이 넘는 그 세월을 남편과 둘이서 엄청난 고생을 해서 결국 그것을 다 갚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길에서 우연히 그 부자 자기 친구를 만납니다. 그래서 자기가 누구인지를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는 알아보질 못해요. 왜냐하면 이 여자가 너무 고생을 십 년 동안 너무 해서 그 어, 여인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바로 그 당신한테 너한테 목걸이를 빌린 친구다 하니까 그때서야 아 그래 그래 그런 일이 있었지 하니까 이 여자는 이제는 용기를 내서 사실 그때 내가 네 목걸이를 잃어버렸다. 분실해서 그와 비슷한 목걸이를 너한테 준 거다. 나는 그것 때문에 십 년 동안 가슴앓이 하면서 그리고 그것을 이제 십 년이 넘도록 그것을 다 갚았다 하니까 그 친구 하는 말이 야 그게 무슨 소리냐. 내가 너한테 빌려준 목걸이는 모조품이었어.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이 여인은 한평생을 가짜 모조품 때문에 그것이 진짜인 줄 알고 그렇게 인생을 다 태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혹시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가짜인 것을, 가짜 신앙, 가짜 말씀, 가짜 이 이교와 이 잘못된 신앙 때문에 우리가 마치 그것이 진짜인 양 헛속으로 산다면은 우리야말로 불쌍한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은 예수님의 제자 중 하나 빌립이 예수님한테 물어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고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너희들과 이렇게 내가 오래 있었는데 어떻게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가 나와 함께 있는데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하면서 십일 절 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네가 그것을 믿어야 하는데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하는 일들을 봐라. 내가 하는 일을 보고 이거 일을 믿어라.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할 것이요, 어, 나를 믿는 자는 그 더보다 내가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고 그 믿음으로 산다면은 우리는 주님이 하신 일, 그보다 더 큰 일을 우리 인생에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짜 인생을 진짜처럼 살지 마시고 진짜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진짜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그 말씀에 의지해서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또 내일 만나겠습니다.